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그 상속재산 분할과 관련해서 이제 궁금하신 것들이 많으실 텐데, 그 일단은 상속, 상, 상속자들에 대한 순위는 뭐 거의 상식처럼 아실 테지만, 이제 직계 비속 자식들이죠. 자식들하고 배우자가 동순위로 가게 되고, 직계 존속 부모님입니다. 돌아가신 사망자를 기준으로 부모님과 배우자. 그리고 이제 이게 없으면 이제 배우자가 단독 상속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배우자도 없다 그러면은 형제자매, 그 다음 형제자매도 없다 하면 사촌 이내 방계혈족 이제로 이렇게 상속이 되는 건데, 일단은 요 공동 상속인 안에 포함이 돼야 상속재산 분할에 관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상속재산 분할은 원칙적으로 이제 협의가 원칙, 협의가 제일 우선하죠. 상속, 상속재산을 어, 어떻게 분할할 것인가에 대해서 협의가 우선하고, 협의가 안 되면 이제 재판상으로 이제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 이런 것들로 재판 절차로 넘어가서 분할하게 되는데, 어, 종류가 현물 분할이 있고 경매 분할이, 경매, 경매를 실시해서 이제 그게 매각되면 이제 돈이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건 그것으로 가액으로 분할하는 게 있고, 이 대금 분할 차액 정산에 의한 분할은 뭐냐면, 이제 예를 들어 상속인이 A, B가 있다 그러면은 A가 B한테 어, 그 지분에 대한, 상속 지분에 대한 돈을 지급하고, 그 B는 이제 거기에 대한 등기를 넘긴다든지 요렇게 해서 차액을 정산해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아, 현물 분할은 보통 판결문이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어, 별, 어, 별지 부동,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을, 자, 부동산이 요, 부동산이 요렇게 있으면, 뭐, 부동산이 요렇게 있으면은 뭐 요 부분, 가 부분은 뭐 A에게 주, A에게, 나 부분은 뭐 B에게, 요 다 부분은 C에게, 이렇게 해서 현물 분할, 원, 그러니까 원물을 분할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이것도 이, 이렇게 분할하는 방법이 있고, 근데 이거는 잘, 아, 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어느 이게 같은 땅이라고 하더라도 위치에 따라서 좀 효익이 다르기 때문에 이 이해관계가 조금 다툼이 많습니다. 보통은 이제, 이제 협의가 안 되고 이럴 때는 경매에 붙여서 분할하는데, 요거는 판결이, 음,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을 경매해서 그 대금 중 경매 절차 비용을 공제한 금원을, 어, 심-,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한 사람에게는 몇, 몇 분의 지-, 지분, 그 다음에 다른 공동상속인 뭐 홍길동에게는 얼마, 그리고 홍을동에게는 얼마, 이렇게 지급하라, 이렇게 판결이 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경매가 되면 어, 뭐 시, 시세대로 이게 매각이 된다, 낙찰이 된다면은 좋겠지만 보통 경매는 유찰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 유찰이 되면 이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 저감돼 가지고 이제 다시 실 이 차 경매, 삼 차 경매로 넘어가는데, 시체말로 하면 이제 그 뭐 상속재산이 똥값이 돼서 가액 분할할 가액 자체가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금 분할은 판결문이 어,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을 홍길동 소유로 한다. 등기를 넘겨주는 거니까요. 그러면 그 홍길동은 홍을동에게 돈, 어, 그 지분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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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한 마, 어, 돈을 지급하라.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서로 이분의 일씩 지분을 가지고 있다면은 이 지분을 넘겨주는 대신에 등기를 넘겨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등기를 넘기라는 판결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만큼의 대금을 정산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뭐 이게 딱 잘라서 할 수 있으면 이게 좋겠지만 실무에서는 이거보다는 요거를 좀 많이 선호한, 선호한다고 해야 되나? 왜냐하면 시세대로 정산 받고 시세대로 재산을 취득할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또 안 된다 그러면 이제 경매로 결국 판결은 날 수밖에 없는데, 경매가 되면 공동상속인들이 분할해서 가져갈 재산 자체가 감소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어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신 사망자가 가지고 있는 상속 재산에 대해서 공동상속인들 간, 간의 협의를 좀 원만하게 하시고 서로 욕심 부리지 말고 어, 그 적정하게, 또 원래는 공정하게 나눠야 되는 것이 맞지만 어느 공동상속인이 사망자에 대해서 특별하게 음? 이렇게 간호하고 부양하고 이런 걸 했다면은 적정한 범위 내에서 좀 더, 좀 더 쳐주고 그렇게 해서 협의를 하시는 게 제일 좋고, 그게 안 된다 도저히 그러면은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나 이런 걸 통해서 어, 판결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재산이 있으니까 싸우는 게 가끔씩은 뭐 부러울 때도 있습니다. 의뢰인들 보면 뭐 저는 받을 재산이 없어서 이런 문제가 없었는데, 근데 어쨌든 어, 합의를 잘 하시고 어, 가족 간이나 이런 인간관계마저 어, 관계가 단절되는 그런 극단으로까지는 가지 않도록 지혜롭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